아, 눈부셔. 들어오십시오. 들어와 주세요. 들어오세요. 내 사랑아. 아, 아, 하우! <laughs> 어, 왔다. 이제 들어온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갑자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안무 연습을 아침에 하고 샤워를 하고 딱 나왔는데 날씨가 정말 와, 말이 안 되는 거야. 진짜 제 백에 이 꽃들 보이시죠? 진짜 대박이지. 그래서 커피를 사러 갔어. 그래서 커피를 사서 다시 오는데, 아, 이게 내가 이 날씨 좋을 때 좀 나가서 또 여러분들한테 얼굴도 비추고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어, 긴급 브이앱 요청을 해서 이렇게 잘 말을 했는데, 제가 어, 요즘 한 가지의 모험을 하고 있어요. 모험을 하고 있는 게, 지금 비수기기도 하고 해서 저의 색다른 모습을 보려고 내가 수염을 기른다면 어떤 모습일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면도를 안 해보고 있는데 어, 잘못된 행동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한 며칠 더 봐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일단 어, 완성되기 전까지 제 입을 가렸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이게 <laughs> 아이고, 이게 수염 <laughs> 수염 아니야래? <laughs> 아, 왜 이리 더워? 잠깐만. 날씨가 너무 좋다 보니까 나- 덥네. 수염 아니라고. 아니 근데 혹시 모르잖아요, 여러분. 제가 수염을 길렀는데 어울릴 수도 있고 뭔가 좀 색다른 모습이지. 아니, 해보고 당연히 아니니까. 아니면 바로 밀겠죠. 근데 뭔가 <laughs> 누가 저는 오빠의 수, 수염도 사랑할 수 점점점점. 아, 뭔가 그래요. 제 캐릭터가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저는 궁금한 걸 못 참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저는 저희 아빠의 수염을 되게 까끌까끌한 수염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어릴 때. 물론 조금 따갑긴 했지만 그 느낌이 이제 제가 커서 제가 수염이 자라고 지금도 만져보면 까끌까끌해요. 그 이런 모습들이 뭔가 아 나도 나이가 들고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도전 정신이죠 뭐. 근데 이렇게 방치하는 것도 토요일까지예요. 왜냐하면 저희는 일요일날 여러분들을 만나러 갈 거기 때문에. 공지됐죠? 네. 다원 형 멤버들 인성이 형도 수염 진짜 많이 기르는 편인데 빨리 길러요 그 형. <laughs> 어쨌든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거. 나는 그래서 제가 여의 그 왜 막내즈 친 동생들이 최근에 뭐 이곳저곳 돌아다녔더만 제가 방송을 또 다 봤어요. 근데 저도 그래서 아 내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으니까 제가 그랬어요. 저 여의도 가서 벚꽃을 보고 싶다. 벚꽃 축제 같은 거 한번 진짜 꼭 가보고 싶었거든요 저는. 근데 다 떨어졌더라고요. 흑. 그래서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뭘 하고 있나요? 아, <laughs> 수염 얘기 그만할까요? <laughs> 아, 맞다, 맞아, 맞아, 맞아. 여러분, 그 뭐더라? 아, 잠깐 말하려고 한 게 있었는데 까먹었다. 까먹었어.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 판타기, 판타기래. <laughs> 판타지 이 기를 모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번 주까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 저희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여러분 판타지가 되십시오. 돼주십시오. 왜냐? 저희가 앞으로 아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저희 앞으로 무엇을 아이고 그만 말해야겠다. 또 혼날 수도 있어. 근데 진짜로 저희가 아 아니야 진짜 말하지 말자. 안 되겠다. 스포해달라고? 아이 여러분 제가 스포를 뭐 옛날에 함께 들어줘 하면서 스포를 했던 것도 뭔가 진짜 스포할 게 있으니까 한 거죠. 스포할 게 없는데 뭘 스포를 해요. 그러다가 여러 가지. 아카네가 뭐예요? 팬미팅? 음.
콘서트 흠. 여러 가지 계획을 짜보곤 있는데 어떻게 할지 몰라요. 뭐 지금 일단 저희도 여러 가지를 준비해 보려고 하고 또 컨텐츠 같은 거 제가 진짜 많이 저 아이디어를 내보고 있긴 한데 뭘 할지 모르겠네. 좀 재밌는 거 하고 싶은데. 아, 그리고 <clears throat> 이따가 제 친구들이 또 브이앱을 한다네요, 여러분. 제 친구 이름은 에이, 모르겠다. 어... 다 <laughs> 잠시만. 헤이. 방금 누가 주호야 다이어트 하세요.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저 삼 킬로그램나 뺐어요. 진짜로. 로운이는 지금, 아니 저 방금까지 작업하고 있었는데 누가 갑자기 들어와서 누워있는 거야. 뒤돌아봤는데. 근데 로운이가 아 졸려 이러고 누워있길래 자라 이러고 냅두고 나왔어요. 지금 삼 킬로그램 뺐는데 어, 앞으로 더 뺄 거예요. 뺄, 그러니까 저는 몸은 안 빼요. 왜냐하면 몸은 지금 충분합니다. 근데 얼굴 살 이 볼이 많아갖고 볼살 지금 좀 많아요. 이렇게. 어? 어, 볼 읽고 싶다 이거. Run Devil Run. 그래, Run Devil Run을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사실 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다면 그 원래는 앞에 저희가 이제 리프트로 등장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원래는 저희가 앞부분에 안무가 정말 멋있는 안무가 있었는데 어, 리프트 등장을 하게 됐어요. 뭐, 어, 모든 거는 이제 다 공연 때에 갑자기 막 바뀌고 이런 게 많거든요, 사실. 그래서 어, 그 앞부분의 퍼포먼스를 저희가 못 보여드렸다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마-, 너무너무 많이 좋아해 주셔갖고 제가 다행히, 다행이라 생각해요. 저희 Run Devil Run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기회가 있지 않을까요? 물론 Run Devil Run뿐만이 아니라 제복, 그러니까 제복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그래서 제복 같은 거를 입고, 저도 제복을 좋아해요. 제복이 좋고.
아, 어떻게 알았어요? 맞아요. 원래는 소원을 말해봐 하려고 그랬는데, 어, <laughs> 이제 앞에, 어, 앞에 먼저 하신 분들께서 좀 밝은 거를 많이 하셔갖고 저희 좀 멋있는 걸 해보고 싶어서 그래서 Run Devil Run을 선택했고, 또 서- Run Devil Run을 하면 아, 제복을 입겠구나 해갖고 Run Devil Run을 선택한 것도 진짜 있어요. 아, 커피 지금 한 두 잔 마셨는데 오늘은 이제 그만 마실 겁니다, 여러분. 아, 근데 너무 좋다, 날씨. 음. 다른 멤버들은 지금 이제 들어가서 쉬고 있는 멤버들도 있고요. 연습하고 있는 멤버들도 있고, 어, 저처럼 이렇게, 이렇게 날씨를 감상하고 있는 멤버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어제 영화를 봤거든요. <coughs> 그 지금 만나러 갔어요. 아, 아, 지금 만나러 갔어요. <laughs> 지금 만나러 갔어요. 네. <laughs> 지금 만나러 갑니다. 그거를 봤는데 <laughs> 지금 만나러 갑니다. 갔어요? 아니에요. 갑니다. 근데 제가 <laughs> 이게 원래 일본 원작인데 <laughs> 아니, 지금 만나러 갔어요. 과거형이죠. 가, <laughs> 과거형. 근데 일본 게 원작이라 원작을 먼저 봤는데 저 진짜로 하, 진짜 눈물밖에 안 나오다가 눈물밖에 진짜. 아, 지금 만나러 갔어요. 아, 근데 제가 <laughs> 원래 이거 제목을 진짜 많이 헷갈렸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멤버들한테 막 그 지금 영화관에서 지금 만나러 갑니다 상영을 하잖아요. 그래서 멤버들 좀 아무나한테 가, 보고 싶어 같이. 그래서 그때 제가 제목을 잘 기억을 못해서 <laughs> 제가 재윤이 형한테인가? 형 영화 보자 그래서 뭐 볼 건데? 이러길래 금방 만나러 갑니다. <laughs> 그냥 영화 제목을 몰라서 그 금방 만나러 갑니다 보러 가자 이랬더니 그게 뭐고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왜 요즘 나오는 거 있잖아 손예진 선배님이랑 해갖고 금방 만나러 갑니다. 그래서 그런 거 없는데 그래서 아 왜 금방 만나러 갑니다 있잖아 했더니 지금 만나러 갑니다 했지 이러길래 아 그거구나. 그래서 제가 그때 그때부터 한창 그거 갖고 놀리더라고요. 근데 지금 만나러 갑니다. <laughs> <laughs> 헷갈렸어. 헷갈릴 수도 있지. 수염을 보여달라고? 안 돼! 못 보여줘. 왜냐면 저는 이게 이 밝아서 안 보여요. 제가 또 막 수염이 빨리 자라는 편도 아니고 그냥 해보고 싶은 거지 뭐. 곤지암 진짜 이런 표현 써도 되나? 진짜 차, 돌에 미, 미를 쳤어요 진짜로. 곤지암 저 진짜 곤지암 곤지암 보러 저는 나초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나초 들고 왔다가 <laughs> 저랑 같이 간 사람 <laughs> 아니 나초를 이제 아 막 무서운 장면 그 그 샤바샤바 귀신인가 어째 샤샤샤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그 귀신 끝나고 그 장면 끝나고 나서 하, 저 지친 마음을 달래려 나초에다 손을 넣는데 나초가 없는 거야. 그래서 봤더니 그때 누구랑 보러 갔지? 휘영이랑 보러 갔나? 누구랑 보러 갔지? 아 어쨌든 같이 간 멤버 <laughs> 후드에 후드에 후드 모자에 제 나초가 다 들어가 있길래 거기에서 꺼내서 소스 찍어 먹었죠. 별로 안 무섭더라고요. 헤이, 무서워요. 아 근데 진짜 무서워요 그거. 저 그리고 요즘 진짜 빠진 곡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 회승이 형이랑 그 홍기 형이랑 회승이 형 한 거 있잖아요. 제가 그 노래 진짜 좋아해요. 다리가 다리가 쑤셔갖고 <laughs> 진짜 그 노래 좋아요. 사랑했었다. 잠깐만, 갑자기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육단고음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제가 그거 연습했거든요 나름. 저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그래서 회승이 형한테 한번 보여달라 했는데 자, 바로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거를 라이브로 이게 바로 올라가지? 목도 안 풀었는데 했는데 역시 잘하더라고요. 노래가 너무 좋아서 일단 아 일단 요즘은 제가 어떻게 지내냐면 작업은 뭐 꾸준히 하고 있었고요. 이제 저희가 콘서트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어, 콘서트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새로운 모습들을 좀 무대도 보여드리려고 좀 여러 개를 준비해보고 있어요. 그리고 어, 요즘은 조금 휴식을 하고 있어요. 좀 시간이 빌 때는 스케줄 없을 땐 좀 휴식을 취하면서 지친 마음을 달래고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멤버들은 각자 뭐 연습하거나 뭐 집에서 쉬거나 하고 있을 거예요. 여기 안 더워요. 이게 더워 보이지? 근데 하나도 안 덥다? 여기는 지금 제가 있는 장소는 저희 회사 옥상 테라스예요. 테라스인데 음, 사랑을 했는 제가 어, 재밌는 에피소드? 아! <coughs> 재밌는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최근에 이제 케이콘 재팬을 갔을 때 저희가 묵은 호텔, 저희 이제 저희 멤버들이랑 또 친한 그룹이 있었어요. 빅, 우리 빅토니들, 토니 형, 토니가 있었는데 그 공연장에서 만나서 와, 와 반갑다 막 이러고 있었어요. 이러고 있었는데 아 진짜 뭐 호텔 어디냐 이런 걸 안 물어본 상태로 아, 아, 한국 가면 한번 보자 막 이런 얘기를 하다가 <laughs> 이제 그 형 메일, 그 형들 메일 주소도 제가 알고 제 메일 주소도 그 형들이 알아서 <laughs> 하다가 막 메일로 막 주고받다가 제가 <laughs> 잠깐 편의점을 가려고 밤에 나왔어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앞에서 기다렸는데 옆에 야 누가 주호야 이러면서 왔는데 빅톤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왜 있어 이랬더니 자기들이 삼 일 전부터 여기서 묵고 있었다고. 저희가 이십팔 층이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이십팔 층이었는데 그 형들도 이십팔 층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운명, 운명적인 만남 이러고 같이 편의점을 갔던 기억이 있는데 그냥 나름 신기했다고요. 웃겼어요 되게. 진짜 깜짝 놀랐어. 어떻게 어? 정말 서로 정말 친한 그룹이 같은 시기에 같은 시간대에 편의점을 갔으며 같은 층에서 삼 일 동안 서로 묵고 있는데 왜 몰랐을까? 라는 생각도 했고, 그래서 아 진짜 세상 좁구나 이러고 있었죠. 그래서 같이 맛있는 거 먹었어요. 서로. 아니 갔는데 치킨이 편의점에 치킨 팔거든요. 치킨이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먹었어요. 내가 먼저 가로챘지. 자, 여러분 물어 궁금한 거 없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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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것저것. 음, 다 친해요 우리끼리는.
저는 여러분들도 저한테 원하시는 거긴 한 것 같은데 저는 진짜 흑발을 이제 좀 하고 싶어요. <laughs> 제 머리가, 아니 제 머리 근데 진짜 머릿결 진짜 좋거든요. 왜냐면 제가 관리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좀 흑발을 좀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아 제가 제 입으로 이런 말 해도 되나? 저는 흑발하면 한 섹시할 것 같은. <laughs> 흑발하면 안 섹시할 것 같아갖고. 왜 웃으십니까? 장난이고 그냥 흑발하면 또 다른 뭐 느낌을 낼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그래서 지금 많이 어필하고 있어요. 다음 앨범이 할 때는 흑발을 좀 시켜달라. 제가 또 네오즈 때부터 탈색머리를 했어갖고. 여러분 혹시 그냥 물어보고 싶은 건데 저희가 어떤 걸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뭐, 뭐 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 있어요? 콘서트. 그쵸. 한국에서 콘서트. 헤이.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향수에 대해서 진짜 궁금한 사람 많던데, 근데 어, 왜 어떻게 궁금하지? 제 향수 냄새를 어떻게 맡, 맡았지? 근데 저는 에, 에, 이거 홍보가 아닙니다. 저는 에르메스라는 향수를 오랫동안 써요. 한 이 년째 쓰고 있는데 에르메스 디테르라는 향수를 쓰고 있습니다. 저에 대해 궁금한 거 다 말해드릴게요. 공식 응원봉, 네, 열심히, 어, 기획과 계획을 하고 있어요. 진짜로. 왜냐하면 아, 물론 지금 라이트도 되게 시, 심, 심플하고 좋은데 뭔가 그래도 좀 이제 평생 가는 응원봉인 만큼 좀 신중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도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coughs> 진짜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아 정말로 에, 아, 에르메스 디 테르, 에르메스 디 테르, 그 한국어로 쓰셔도 돼요. 아, 같이 놀러 가고 싶은 멤버. 아, 제가 최근에 새로운 컨텐츠를 하나, 어, 지금 아이디어를 냈는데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휘 형이랑 하, 하고 싶어서 했는, 물어보긴 했는데 에르메스요, 메스. 에르 미음 미음 메스. 에르 메스 디 테르. 저희 메이크업 하면은 아홉 명이서 다 하는데 헤어 메이크업 해서 총 세 시간 반 걸립니다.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저 감기 안 걸렸어요.
아, 그리고 재밌는 영화. 아, 이게 조금, 근데 이게 청소년 관람 불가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청소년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어엿한 성인이고 저는 프로기 때문에 위에 헬기가 지나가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헬기, 헬기. 뭐 있어? 보, 보실라나? 바이바이. 프로 정신, 이런 걸 프로라고 하죠. 자, 그래서 제가 뭔 얘기하고 있었죠? <laughs> 뭔 얘기하고 있었지? 나 진짜 뭔 얘기하고 있었지? 저 뭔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헬기 지나가니까 인사하는 거지 뭐. 어, 나 뭔 얘기했지? 아! 아! 아, 영화, 영화, 영화. 그래. 그 그레이의 오십 가지 그림자라는 영화를 최근에 알았어요. 최근에 알았어요, 저는. 근데 그게 세 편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간편하게 말하면 상중하 느낌인데 저는 상중을 안 보고 하를, 상이 일 편인가 하가 일 편인가? 하, 그러니까 상이 일 편인가요? 하가 일 편인가요? 하가 일 편이에요? 아, 상이 일 편이, 그러니까 상중하겠지. 그러니까 하, 그러니까 저는 마지막 편을 <laughs> 아, 이렇게 보면 나 되게 되게 무지해 보이잖아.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어쨌든 하편 맨 마지막 상이라고요? 하예요? 어쨌든 마지막 편을 봤는데 와, 진짜 너무 멋있어. 그거 꼭 봐보세요. 근데 조금, 조금, 예, 조금 <laughs> 그러긴 한데 그래도 꼭 봐보세요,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 이제 네, 저는 갈 거예요. 전 갈 거기 때문에 이 분 동안만 얘기하고 이제 끊도록 하죠. 히. 아니 근데 저는 성인이잖아요. 성인이니까 볼 수 있지. 어쨌든 여러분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판타지 이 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저희가 정말 진짜 보여드릴, 아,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자, 이게 또 너무 괜히 또 기대감을 또, 어쨌든 제 수염이 왜 금색입니까? 머리카락이 금색이지. 그리고 미안한데 백발이거든요? 수염이 어떻게 금색이에요, 제가. 어쨌든 여러분 저는 이제 어, 하던 차고 녹음이 있어갖고 녹음을 마무리하러 갈 건데, 아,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laughs> 짧은 시간이었지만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진짜 재밌어요 지금. 예. 저기 지나가시는 헬기님도 되게 재밌다고 하면서 인사하고 가셨거든요.
어쨌든 저는 이제 녹음이 있어서 갈 테니까 여러분들 날씨 좋은 날 바람 한번 더 쐬시고 또 혹시 모르니까 기, 미, 미세먼지도 조심하시고 어, 네, 즐거운 주중과 주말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 주에 가는 지방 팬싸 여러분들 또 반갑게 맞이하겠습니다. 아니, 맞이하는 게 아니라 반갑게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러 가, 달려갈 테니까 좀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마지막으로 판타지 이 기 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니, 사랑해주세요. <laughs> 판타지 이 기 많이 많이 와주세요. 그러면 갈게요. 안녕. 안녕. 여섯 시에 허니스트 브이앱 한대. 안녕. <laughs> 우리 허니스트 내 친구들 많이 많이 봐주세요. 이따 놀러 갈 수도 있어요. 허니스트한테. 안녕.